안녕하세요, 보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라이벌컵 4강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이번엔 나비랑 또 붙게 되었습니다. 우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 플레이 위주로 해설을 진행할 거고, 은신으로 바로 파고들어서 하나 물어서 그냥 러브샷 봅니다. 이러면 하이퍼차지 공로 채우고, 별은 똑같이 저희가 밀리고 있지만 어차피 저희가 계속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물면서 하이퍼차지 채우면은 저희 팀 입장에선 이득이에요. 여기서 키트로 드라코한테 타가지고 던지는 모드로 오른쪽 몰이사냥 들어갑니다. 이것도 항상 팀끼리 내부에서 콜을 해요. 저기 피가 많이 적게 모여있으니까 드라코 저기로 움직여 달라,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이기고 있으니까 굳이 먼저 들어갈 필요 없고 들어눕기만 하면 되거든요. 저랑 바이런만 안 죽으면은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 뒤에서 사리고 드라코만 앞에서 내보낸 모습입니다. 저도 하이퍼차지 궁이 있어서 상대 쉐이드 하타만 받아치면은 크게 수비 어려운 게 없어요. 그래서 시간 많이 끌어줬고 드라코가. 그래서 쉐이드가 궁 쓰는데 저도 하이퍼차지 1인궁으로 그냥 안전하게 쉐이드 잡아내면서 변수 차단해줍니다. 쉐이드 하차만 없으면은 큰 변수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게임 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 잘 벌어주고 드라코가 마지막으로 뛰면서 마지막 10초 비벼줍니다. 마지막까지 잘 몰아내면서 1라운드 저희가 가져온 모습이고요. 게임 사운드가 없는 거는 대회 해설이 일본어가 섞여가지고 제 말이랑 섞이면은 굉장히 좀 불편할까봐 일부러 좀 소리를 끄고 해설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쉐이드가 꽤 깊게 들어갔길래 그냥 평평평 궁으로 킬 내고 러브샷 봅니다. 버스터가 호응을 굉장히 잘 돌았고 러브샷 나도 뭐 아까랑 똑같은 구도여서 저희 팀은 이득이에요. 키트 하이퍼차지가 초반부터 많이 돌았기 때문에 옆에서 찔러주고 드라코한테 빠지면서 같이 다시 라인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슬로우 모드로 쉐이드 열심히 견제하고 딸핀 쉐이드 드라코랑 제가 양각으로 잘 마무리하죠. 여기서 이제 저 내려지는 타이밍이라 잘 빠졌고 바이런도 힐을 야무지게 잘 꼬아줬습니다. 여기서 드라코가 들어가서 애들 피 많이 갈아뒀길래 저도 하이퍼차지 한번 try 하거든요. 여기서 좀 다 잡을 수 있을 거라 판단하고 운 좋게 또 살아나와서 저희가 훨씬 앞서는 모습입니다.
드라코도 하이퍼차지 이번에 잘 질러줘서 또 한 턴 이득 보면서 수비한 모습이고요. 지금 저만 안 죽으면 되기 때문에 똑같이 쉐이드 하이퍼차지 들어올 때 대비해줄 준비하고 있습니다. 뒤에 빠져서. 여기서 제가 쉐이드를 물었는데 바이런이 호응을 해줬거든요. 근데 쉐이드한테 딜이 들어가게 하는 게 아니고 키트한테 힐이 들어오는 판정이더라고요. 그래서 바이런 키트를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은 요거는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쉐이드가 마무리되지 않아서 좀 스노우볼 굴러갈 뻔한 모습이고, 마지막 13초 뒤로 빠지면서 제가 궁실수를 한번 하긴 했지만 그래도 드라코 부활하는 턴이라 다행히 잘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첫 세트 가져왔고, 네, 두통이 좀 심해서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고, 마저 합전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릴리를 픽했고요. 상대 행크한테 프랭크를 맡기고 저는 레리로리 바이런 위주로 따로로 처음에 얘기를 하고 게임을 플레이하였습니다. 네, 레리로리도 대처를 잘하고 행크도 백업 평타를 날려줘서 생각보다 제가 할 게 없는 모습이거든요. 뒤에서 각이라도 벌려서 어그로 끌어주는 판단합니다. 레리로리 분신 어그로 직접 끌어주고 가제 써서 그냥 한 칸 전진하면서 돌진으로 붙습니다. 여기서 궁 써보려고 했는데 각이 안 나와서 일단 빠져주는 모습이고요. 빠지는 척하면서 옆에서 힐합니다. 부시 무빙 쳐준 거죠. 여기서 진입각 가젯을 한번 봐주고 바이런 예측해가지고 러브샷 보고 갑니다. 네, 조합이 생각보다 엄청 빡센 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궁극기로 레리로리 맞추면서 마무리해주고 탐하다가 하차공으로 행크까지 데려갈 겁니다. 이렇게 리스폰 한 명씩 돌아가면서 죽여주면은 상대 정신 못 차리기 때문에 이런 거 좋아요. 가드 써서 왼쪽으로 빠져주는데 레리로리가 이거 저 절대 안 보였을 텐데 예측샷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확실히 짬바가 있네요. 저도 부시 무빙 심리전 조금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기술로 맞춰준 거 보고 그냥 맞으면서 들어가서 교환해주죠. 2대2 상황인데 붙으면서 러브샷 나오고, 아니, 바이런 궁극 빼면서 죽어주고 저희 팀은 그동안 존 더 밟아주고 때리고 가젯으로 한번 살아줍니다. 여기서 제가 궁극기 썼는데 빗나갔지만 팀 프랭크가 행크 기절 잘 맞춰주면서 미드싸움 승리로 가져가고 기도 마지막에 잘 버텨주면서 한 라운드 저희가 가져오게 됩니다. 나 캠 나오는지 몰랐어 이때. 그냥 캠만 켜두라고 했는데 전 경기에서 아무도 캠 안 나오길래 캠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 나비랑 할 때는 나오더라고요.
가제 쓰면서 한번 진입각 봐주고, 이번에 상대 전략을 잘 짠 게 제가 오른쪽에 있는 걸 예측하고 바로 레리롤이 왼쪽 뛰고 행크가 제 쪽으로 와서 제가 바로 할 게 없어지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뒤에서 픽하면 안 되고 갇혀 있거든요. 회복하고 레리롤이 따주고 못 땄구나. 일단 궁극기로라도 한번 마무리를 해줍니다. 팀 상황도 지금 좋지 않아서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요. 사실 이렇게 되면은 게임 복구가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되죠. 궁극기로 한번 질러봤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바이런 1kill 따도 두 명이 너무 굳건하게 버티고 있어서 이번 판 라인을 제대로 먹혀가지고 복구가 불가능한 모습이죠. 일단 하차공 튕겨서 행크 잡아줍니다. 여기 잡히고 이대로 그냥 라인전 져가지고 저희는 이때부터는 다음 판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누가 봐도 복구가 불가능한 수준이라 제 두 번째 라운드 게임이 끝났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갑니다. 바로 가제 써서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지르는 판단을 해줬고 초반보다, 아니 전판보다는 좀 쉽게 상황이 됐죠. 행크 일단 잡아줬는데 레리롤이 궁이 차버려서 미드가 먹힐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똑같이 <laughs> 이렇게 갇혀버렸어요. 생각보다 좀 빡센데 프랭크가 일단 벽을 제거해준 모습이고 행크 쪽으로 프랭크 보내줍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상대 어그로 끌어줘요. 근데 바로 들켜버려가지고 료헤이 선수가 진짜 시야가 굉장히 넓게 잘 따라다닌 것 같아요. 이것도 료헤이 선수 바로 궁극기 여러 명 맞춘 거 보고 탱커 진짜 잘한다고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시아 탱커 원탑 료헤이 선수라 생각해. 너무 너무 잘해. 탱커 말고 다른 것도 잘하는데 특히 탱커가 너무 넘사벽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합전 라운드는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이제 브롤볼인데 시작하자마자 <laughs> 한 골을 먹혔고요. 제가 프랭크 부시 체크 한번 놓쳐가지고 미드에 피해를 끼쳐서 1라운드를 먹히고 시작합니다. 프랭크가 그냥 스파이크한테도 이렇게 맞으면서 들어오는 과감함이 되게 엄청난 것 같아요. 그냥 맞으면서 들어올 수 있는 판단이 되게 빠릿빠릿하게 선수들이 잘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칼라인으로 옮기고 우딩 형도 대리로 프랭크 상대로 어느 정도 공 채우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인 swap을 합니다. 굉장히 빨리 먹혔죠. 여기서 라인 swap을 해가지고 초반에도 좀 빡세게 시작을 하거든요.
일단 부활해가지고 이번에는 먹히지 않고 어느 정도 버티면서 시작을 합니다. 프랭크 피 잘 까뒀고 프랭크 확실하게 마무리. 그래서 칼한테 좀 방심해서 좀 큰일 날 뻔했는데 대릴이 부활 타이밍이라 골을 먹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칼이 과감하게 붙으면서 저 잘 마무리해주는 모습이고 바로 골까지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좀 센 턴이거든요. 하차궁 2개 있고 이번에 상대 하차 턴만 막으면 괜찮은데 상대도 굉장히 센 턴이어서 생각보다 잘 막지 못했네요. 여기서 엠버가 이제 슈퍼 플레이로 잘 막아주거든요. 크로우 하차궁도 빠졌고 여기가 아니네요. 일단 저 혼자 남아서 어느 정도 라인만 잘 지켜주는 방향으로 합니다. 이제 엠버 하차궁 찾는데 엠버 하차궁으로 이번에 밀어내면서 그래도 한 턴 수비를 받고요. 저도 이제 크로우 상대로 쉽게 밀 수 있는 상성이 아니어서 그냥 가젯 이용해서 살짝만 버텨줍니다. 그래서 라인 적당히 전진해주고 데릴 궁이 찼죠. 여기서 제가 데릴 구르는 위치로 패스를 주고 데릴이랑 팀호흡 맞춰서 바로 골까지 이어냅니다. 데릴도 굉장히 잘 굴려줬고요. 옆에서 한 대씩 툭툭툭 쳐주고 자, 오버타임. 프랭크 잘 마무리해가지고 일단 한 턴 버텨냅니다. 여기서도 이제 제가 혼자서 최대한 라인 지켜서 올려준 모습이고 궁극 깔고 좀 힐 받으면서 버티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보다 궁위치를 너무 높게 잡아서 못 버티고 죽은 것 같아요. 여기서 오혁 선수가 하이퍼차지궁으로 너무 잘 막아줬고 수비 잘 되거든요. 그래도 하차궁 구르면서 칼 옆에 있는 거 궁극기 끊어주고 골까지 바로 이어나가줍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브롤 마지막 라운드인데 일단 프랭크랑 데릴 서로 교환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데릴 이번에 궁이 찼는데 크로우가 눈치 빠르게 궁극기도 빼줬어요. 일단 궁 깔아서 크로우 빈사 상태 만들어주고 크로우 점프도 굉장히 잘 끊었죠. 상대도 이번에 수비턴이라 궁극기 뒤에 박아둔 모습입니다.
여기서 상대 나비가 수비를 굉장히 잘한 모습이죠. 저희도 좀만 더 잘 그렸다면 골 찬스까지 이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엠버 하이퍼차지로 크로우랑 프랭크 안 탔구나. 크로우 태워주고 크로우 잡았죠. 다시 저희의 공격턴 옵니다. 좀 가젯으로 크로우 라인 한번 잡고 밀어주고, 스파이크 가젯이 크로우 라인전 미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올라가서 가젯 깔면 하면서 2렌 체력도 복구할 수 있고 에모도 3발 이상 3발 정도 뺄 수 있어서 커브볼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때릴 수 있는 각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오픈맵에서는. 그래도 커브볼이 아니어서 버티는 각도 많기 때문에 막 손해보는 느낌은 아닙니다. 어차피 선수들은 커브볼도 보고 피하기 때문에. 칼 가제 맞고 김사 상태 들어가죠. 그래서 스파이크 가젯으로 힐해서 버티고, 일단 가젯 힐 받으면서 또 한 번 버팁니다. 이거 궁극기 깔아서 베릴 버텨주고, 우리 미는 수단은 엠버 하차궁이랑 베릴 궁극기 파고드는 것밖에 없어서 저는 약간 버티는 시체? <laughs> 상대 발목 붙잡는 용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게임 세트. 자, 이번에는 노가웃판입니다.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서로 견제 짤짤이밖에 할 게 없는데 먼저 들어가주는 픽이 저희한테 없는 상황이라 틱이 조금 먼저 안 뚫어내면은 너무 프리한 상황이긴 합니다. 여기서 스퀴크 가제 잘 맞춰서 2명 들어갔고, 제 브록도 옆에서 가제 지원 잘해줬죠. 틱도 라인 복구할 때 궁극기 그냥 라인 미는 용으로 써줘가지고 한번 막으면서 잘 버텨냅니다. 여기서 쿠키 선수가 배를 너무 잘 따줘가지고 첫 라운드 저희가 가져왔죠. 저희는 이제 미는 수단이 가젯으로 맞춰가지고 밀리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가젯 못 맞추면 사실 저희한텐 전재산이 없습니다. 진짜 할 게 없어 보이죠? 뒤에서 밀리면은 라인 스왑하면서 야바이 치는 정도? 이거 말고는 진짜 딱히 할 게 없어요.
픽을 보고 좀 들어가주는 픽을 뽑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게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뭔가 머릿속에 그려진 그림처럼 킬이 따지는 상황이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찰리 가젯 잘 맞췄고 틱이 궁극기를 또 바로 백업을 해주죠. 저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틱 궁 아껴뒀다가 공격용으로 쓰기보다 이제 한 턴 복구하는 용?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벨이 라인을 하차키고 잘 밀었길래 저도 백업하고 하차 공격 잘 흘린 모습이죠. 여기서 칼리가 또 하차 공격으로 들어오면서 1라운드 쉽게 내준 모습입니다. 자, 다음 라운드 왔고, 아우 징글징글해. <laughs> 이거 이구도 너무 징글징글해. PSD 오네요. 게임하는 내내 숨쉬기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진짜 어거지로 비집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특별히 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록이 벨 빈사 잘 만들었는데 가젯이 빗나가가지고 이대 못 봤는데 틱이 또 라인 밀렸을 때 궁극기로 라인 수복을 너무 잘한 모습입니다. 이게 라인을 힘들게 밀어도 틱궁으로 그냥 한번 딸깍 해버리면은 스퀴크가 틱궁을 바로 캐치할 수 있는 블럭 아니어서 라인 힘들게 먹어도 좀 쉽게 내주는 게 컸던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한번 라인전 밀면은 그때 좀 팀이랑 swap을 했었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다시 보니까. 이대로 게임 끝났고, 이렇게 저희의 여정은 4강 진출하고 라이벌컵 끝이 났습니다.